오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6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 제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기름을 부으시니 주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셨다. 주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고 상한 마음을 싸매어 주고 포로에게 자유를 선포하고 갇힌 사람에게 석방을 선언하고 주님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언하고 모든 슬퍼하는 사람들을 위로하게 하셨다. 시온에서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재 대신에 화관을 씌워주시며 슬픔 대신에 기쁨의 기름을 발라주시며 괴로운 마음 대신에 찬송이 마음에 가득 차게 하셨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그들을 가리켜 의의 나무, 주님께서 스스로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손수 심으신 나무라고 부른다. 그들은 오래전에 황폐해진 곳을 쌓으며 오랫동안 무너져 있던 곳도 세울 것이다. 황폐한 성읍들을 새로 세우며 대대로 무너진 채로 버려져 있던 곳을 다시 세울 것이다. 낯선 사람들이 나서서 너희 양떼를 먹이며 다른 나라 사람들이 와서 너희의 농부와 포도원 지기가 될 것이다. 사람들은 너희를 주님의 제사장이라고 부를 것이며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고 일컬을 것이다. 열방의 재물이 너희 것이 되어 너희가 마음껏 쓸 것이고 그들의 부귀 영화가 바로 너의 것임을 너희가 자랑할 것이다. 너희가 받은 수치를 갑절이나 보상받으며 부끄러움을 당한 대가로 받은 몫을 기뻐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땅에서 갑절의 상속을 받으며 영원한 기쁨을 차지할 것이다. 나 주는 공평을 사랑하고 불의와 약탈을 미워한다. 나는 그들의 수고를 성실히 보상하여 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세우겠다. 그들의 자손이 열방에 알려지며 그들의 자손이 만민 가운데 알려질 것이다. 그들을 보는 사람마다 그들이 나 주의 복을 받은 자손임을 인정할 것이다. 신랑에게 제사장의 관을 씌우듯이 신부를 패물로 단장시키듯이 주님께서 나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의의 겉옷으로 둘러주셨으니 내가 주님 안에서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할 것이다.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에 뿌려진 것을 움트게 하듯이 주 하나님께서도 모든 나라 앞에서 의와 찬송을 샘솟듯이 솟아나게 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예수께서 나사렛의 어느 회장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인용해 주셨는데 그 인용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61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인용을 하시면서 당신이 이 예언을 성취하러 온 메시아임을 드러내셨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나사렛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런 자기 계시를 전혀 받아들이지도 않았을 뿐만 아니라 환영하지도 않았습니다. 환영하지 않았던 이유, 받아들이지 않았던 이유는 예수님이 자신들이 바라던 정치적 혹은 경제적인 혜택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의 입맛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를 그리스도이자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이후에 오늘 회당에서 가르치신 이 말씀을 가지고 그를 배척하고 죽이기 위한 핑곗거리로 삼아 버렸습니다. 예수께서 구원자로 오셨고 이사야서의 말씀을 이루실 그 메시아의 사명을 감당해 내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알아볼 노력조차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이들, 이 세상 세력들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또한 교회를 핍박할 때 이 말씀을 들먹이며 너희는 교회다운 증거를 보이라 라고 압박해 됩니다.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끔 말씀을 그리고 우리 주님을 이용해 대면서 우리를 바라보는 세상의 이율배반적인 태도가 그대로 느껴집니다. 이러한 때 자꾸 말씀이 왜곡되고 이 말씀으로 우리를 공격해 대는 이러한 때 세상을 향해 우리 믿는 사람들이 취해야 할 자세는 무엇일까요? 저는 이럴 때일수록 기본에 충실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이 진실을 왜곡하고 재물과 명예를 위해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우리를 압박하면 할수록 우리가 누구인지를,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고 부탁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서 묵묵히 그 기본 정서를 지켜나가는 것이 바로 신앙인들의 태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6절 말씀에서는 우리를 주님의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봉사자로 부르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제사장이자 하나님의 봉사자로서 우리가 해야 할 도리들을 오늘 본문 1절부터 5절 메시아의 사역을 보여주시면서 그 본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앞으로 하셔야 할 일, 그리고 우리 이 시대를 빗대어 보면 과거에 하셨던 그 모든 사역이 우리 신앙인들의 기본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의 사명, 그 사역의 시작은 오늘 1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영과의 연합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바로 성령의 역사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체가 아니라 성령이 이끄시고 성령이 주인이 되는 사역이라는 것으로서 이것은 무슨 일을 하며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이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바로 깨달아서 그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헌신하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 자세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일깨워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1절부터 5절까지 메시아의 사역을 쭉 훑어보면 메시아 사역의 핵심은 베풀고 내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성령을 내리신 목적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내보내고 상처를 싸매고 자유를 선포하고 위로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슬퍼하는 자들을 위로하고 그들에게 화관을 씌우고 기름을 발라주고 찬송이 끊이지 않도록 해주는 것, 즉 끊임없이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흘려보내는 사역이 메시아의 사역이었습니다. 나를 비워서 상대를 채워주고 상대를 유익하게 하는 사역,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기본 자세, 기본 태도, 기본 영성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행태는 이처럼 비우고 내보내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자꾸 움켜쥐고 내 것 하려고 합니다. 21세기 기독교 선교에서 대두되는 가장 위험한 영적 이슈를 중독의 문제라고 이야기들 합니다. 중독의 근본 뿌리는 desire, 욕망입니다. 움켜쥐고 내 것 하려고 하고 쾌락을 소유하려는 욕심으로 사람들이 자꾸 <clears throat> 술, 담배, 마약, 도박, 스마트폰, 게임, 성중독의 죄 가운데 매몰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기호의 문제인데 이 기호의 문제가 심각한 죄악의 문제로 탈바꿈하는 것은, 중독의 죄 가운데로 떨어지게 하는 것은 스스로를 절제하지 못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물질과 쾌락들이 주인 노릇하게 되는 심각한 영적 죄가 여기서 탄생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적용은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겠죠. 하나님의 공동체가 비우고 베풀어서 함께하며 서로 지어져 가서 사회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야 하는데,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라 은과 금이 주인이 되고 이러한 것들을 쫓고 소외된 자들을 배척하고 타인을 정죄하고 판단하려 하고 하면서 교회 본질의 모습을 잃어가는 것, 이게 공동체의 중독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종말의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봉사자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제사장으로서 예배자의 모습을 갖춰가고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나를 비우고 베푸는 참 신앙의 삶을 살아냈을 때 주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오늘 본문 9절에서 11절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구원의 옷을 입혀주시고 의의 겉옷을 둘러주시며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신다라고 선포를 해 주셨습니다. 주님이 통치하셔서 내 삶의 주인이 되시는 그 복, 그리고 이 복으로 주님을 얼굴과 얼굴로 마주보는 순간까지 기뻐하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삶이 우리 예배자들, 봉사자들에게 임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끊임없이 거룩한 제사장으로 충성된 봉사자로 불러주십니다. 움켜쥐며 욕심에 사로잡혀서 중독의 죄로 들어가지 말고 비우고 내려놓고 흘려보냄으로 메시아의 사역을 우리들 삶 속에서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이 주님의 부르심에 기쁜 마음으로 응답하며 아멘 하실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를 제사장, 봉사자 삼아주신 주님께 영광 돌리며 평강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우리 교회의 영적 지도자로 교역자들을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이들이 말씀의 대언자로 영적 리더로서 부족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서 제사장의 삶, 봉사자의 삶을 원하심을 말씀을 통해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제사장과 봉사자의 삶의 본으로서 메시아의 사역을 허락해 주셨는데, 이 메시아의 사역이 베풀고 내려놓고 우리를 비워가는 삶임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 세상처럼 움켜쥐고 중독의 죄 속에 빠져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비우고 내 혈기 자존심을 내려놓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뜻을 우리 삶 속에 실천해 나갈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서 있는 이곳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에 증거하는 참다운 신앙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귀한 교역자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교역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역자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참다운 영적 리더의 본을 보이게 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신앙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하시고 이 말씀으로 승리하게 해주신다는 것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